너무.
그러면 아, 얘 또 시작이네 하고 술 땡겨서 앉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. 근데 막상 앉아놓고 아무것도 안 해서 이상해.
알겠습니다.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이유 없어. 아니, 계속 이럴 거면 그냥 다음 작품 따로 해. 내가 너한테 말 못할 이유가 어딨어. 아, 그냥 싫어.
선신이가 너의 반응에 용기 내서 더 다시 들이댈 수 있을 것 같거든. 무슨 느낌인지 알지?
그냥 이유 말하기 싫다고.
이유를 말해야지 내가 이해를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.
없어. 계속 이럴 거면 그냥 다음 작품 따로 해.
여긴 연습을 더 합시다. 그 눈동자로 안 보인다니까 호수야. 절대 알아서 살려봐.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할 거면 여기 들어갈 때 확 바뀌어야 돼. 그러니까 아까 앞부분 시작하는 부분처럼 느낌이 확 변.
어디서부터 해요?
쭉쭉 이어가 넘어갑시다. 붙어 올라오면 웃길 것 같아. 음악 살짝 깔.
어? 이래서 그렇게 얘기하.
자,
좀 살려줘. 다 좋다라는 느낌이야.
그게
어디로 갈까? 나 먹고 싶은 거 있는데.
이러면 이렇게 오네.
먹고 싶은 거 있는데 타코 먹으러 가자. 이거 안고 있어도 되나요?
그냥 그대로 돼.
응, 멋져.
난 이거
궁금해서 물어봤는데 근데 또 곧이곧대로 힘들다고 했다고 그걸 믿어. <laughs> 그러고 생각도 깊지 않아. 얘는 혼나겠지? 이런 사고밖에 못하는 바보야 오수는. 왜냐면 앞에 양옆 너무 커.
통 있었어요?
그러니까 한 뼘이 돼서 무시하고 그냥 춤춰. 노래 끝난 다음에 시켜도 되는
주세요. 내가 아무리 해주고 싶더라도 그게 상대방이 싫어하거나 원하지 않는 거라면 해서는 안 되는 거. 그것도 사랑이야. 이다람쥐.
3장까지 외우면 사실 다 외우는 거야. <laughs> 4장, 5장 짧.
사장은 짧아가지고.